2013년 겨울훈련집회 창세기 결정연구 8주 6일 아침의 누림. 창세기 22장 1절에서 2절. 이런 일들이 있은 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아브라함아 라고 부르시자 그가 대답하였다. 예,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의 아들, 곧 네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에게 여러 산 중에 하나를 일러줄 터이니 거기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창세기 22장 8절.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나의 아들아, 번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실 것이다. 그리고 두 사람은 계속 함께 걸어갔다. 아브라함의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이 제단에 바쳐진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바쳐지신 것에 대한 한 폭의 생생한 그림이다. 이 그림에서 이삭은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그분을 구체적으로 보여준다. 아브라함의 외아들 이삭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그리스도의 예표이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사랑을 받는 아들이었던 것처럼 그리스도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아들이셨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들이셨다. 이삭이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인 것처럼 그리스도 또한 아버지의 뜻을 선택하셨다. 이삭이 아버지께 순종하여 죽으려 한 것처럼 그리스도도 순종하시어 죽기까지 하셨다. 이삭이 번제에 쓸 나무를 지고 모리아산 꼭대기로 올라간 것처럼 그리스도도 그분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가셨다. 이삭이 제단 위에서 죽고 3일째 되는 날, 곧 부활 안에서 아브라함에게 돌아온 것처럼 그리스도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째 되는 날 부활하셨다. 이삭은 부활을 통하여 번성하였고 그리스도 또한 그분의 부활을 통하여 번성하셨다.
이삭이 모든 민족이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한 아브라함의 씨인 것처럼 그리스도도 그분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모든 민족에게 이르게 하는 아브라함의 유일한 씨이다. 오늘의 읽을 말씀 창세기 20장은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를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심으로써 가까운 친구인 아브라함을 그분의 전능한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것에서 친절하게 돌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여준다. 하나님은 그랄 왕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을 행사하신 것이었다. 그런 후에 하나님은 그 왕에게 아브라함이 그를 위해 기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은 그를 위해 기도했으며 그의 집의 여인들은 치료를 받았다. 하나님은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아브라함을 친절하게 돌보셨다. 하나님은 또한 아홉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그분의 은혜의 원칙을 지키는 데 있어서 곧 사라에게서 태어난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을 그의 유일한 아들로 인정하시는 데 있어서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셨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 곧 그분의 약속을 지키는 데 있어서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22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분께 드려지는 번제물을 위해 숫양을 준비하시어 이삭을 대신하신 것에서 준비하시는 삼일 하나님을 계시해 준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1번째로 말씀하신 것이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분은 여호와이셨지만 이분은 여호와의 사자이셨다. 그러므로 창세기 22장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두 방면을 본다. 그리스도는 숫양으로 예표되시며 여호와의 천사로 계시되신다. 숫양은 죄인들을 위한 대치물이시며 여호와의 천사는 하나님의 친구를 돌보는 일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분이시다. 축복의 삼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12번째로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분께서 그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그의 씨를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그의 씨 안에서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그분의 친구인 아브라함의 나이 많은 종을 인도하셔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위해 신부를 얻게 하시는 것에서 인간적인 수준의 우정을 지닌 하나님으로 나타나신다. 비록 이것이 직접 하나님에 의해 시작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에 의해 수행되었다. 아브라함은 그의 나이 많은 종에게 이삭을 위해 한 아내를 구하라고 명하였고 그의 나이 많은 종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름으로 그 명령을 수행하였다. 추가로 읽을 말씀, 사랑과의 연합 안에서의 하나님의 역사 7장.